오늘은 백부장의 첫 단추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5절 말씀에서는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백부장은 군대에서 100명을 거느리고 있는 중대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군인이라면 혈기가 왕성한 자라고 할 수 있는데 참 하나님의 축복으로 믿음을 가진 백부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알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적으로 행할 뿐으로 믿는 그 믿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두 단락의 말씀이 우리들의 눈길을 끕니다. 하나는 예수님께 나왔다는 말씀과 또 한 구절은 간구하였다라는 구절입니다. 응답의 요소를 정확히 사용한 백부장을 보게 됩니다. 은혜를 받으려면, 응답을 받으려면 반드시 예수님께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께 나오지 않고 자기 생각을 믿고 교회에 나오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생각은 이미 반쪽 믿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코 성도들이 그렇게도 원하는 온전한 믿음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백부장은 간구하였다고 합니다. 기도 중에서 최상극의 카타르시스를 이끄는 응답의 기도가 바로 간구입니다. 바로 백부장은 응답의 기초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 28절에서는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는 그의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히브리서 7장 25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간구는 자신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도 백부장처럼 응답의 기초를 잘 알고 기도하는 기도로 응답받는 축복의 주인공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